맛있나요, 고아백?
아빠 근데 이렇게 찍어서 먹을 수도 있어. 여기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딱 찍어서.
아, 아, 그러네. 포크 숟가락이네? 응. 숟가락도 되고 포크도 되지. 하율이 마음에 들어? 여기 휴지 있어. 고아리 잘 먹네. 어, 뒤에.
맛있겠다. 아, 먹어.
아빠가 엄마 이거 근데 이거 포크로 찍어 먹을 수도 있어.
고아리 잘 먹어. 왜 밥 더 줄까?
우와, 하나만 있어도 다 해결되네?
밥 더 필요해?
어? 포크도 되고 숟가락도 되고.
밥 더 먹어. 알았지? 밥 더 먹어. 얘 밥 좀 더 달라 그래요.
자기야, 밥 더 달라고 그래.
응. 고하나.
엄마 여기 돼지코 있어.
어디 봐봐. 오, 돼지코 있다.
응.
아빠 이거 봐봐, 돼지코야.
돼지코야. 음.
돼지코다.
고하나 잘 먹었어? 맛있게 잘 먹었어, 고하나? 응.
저는 이 집을 부서뜨리면 되는 거야.
이 겜돌이 오빠들. 겜돌이 오빠들.
네?
네? <laughs>
저
아니.
물음표인데,
깬다리
물음표?
우리 하나는 돼지 몸에서 나오는 사탕 먹고 있어요.
아닌가요? 두 번의 기회.
음.
야,
핑크 사탕.
이거 복숭아 맛이야.
복숭아 맛이야.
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.
그래서 그랬던 거지.
얼음이었지.
얼음이 없.
동산 숨었던 동생의
숨어서 당신을 기다려.
<laughs>
안.
뭐하냐? 문어야?
아빠가 이거 다 찍어서 유튜브에도 올려버려야지.
에이!
<laughs>
마!
가자.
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!
봐봐. 하나 같이 불어줘.
빵!
불어줘.
빵!
야, 내가 해줄게, 내가.
빵!
불어줘.
빵!
얼른 불러, 얼른, 얼른.
빵! 빵!
얼른 아버지 사유리 하나.
하율이 빵도 못해.
<laughs> 내가 해줄게.
아, 내가
하율이가
어, 아, 어, 하율이가 힘이 없었구나. 야, 운동 좀 더 해야 되겠다. 빵 한 걸 못했다.
못했어. 아이고, 두 개를 주란 건데 하나만 있어가지고.
어디로 갈까 보자, 거의. 예?
아.
어디로 가면, 아, 요거 다 있냐?
이거 누가 뽑을 거야? 하율이가 뽑아줄래?
요, 하율아, 요, 요거다, 요. 아하하.
하배가 동생한테 좀 양보도 좀 하고 그래야지.
예.
아유리가 계속 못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려고 하는데 실수해버렸어.
응? 뭘 또
그래, 맞아.
실수는 아니었잖아.
실수래. 네가
아,
되게
일부러 해놓고는.
잘했어.
의도적으로 한 것 같은데.
아이고, 우리 하나 잘하네. 어이구, 그것도 다 뽑았어, 네가? 잘했어.
나 딸기 먹고 싶어.
음, 먹어보자.
응? 안 먹어?
과열. 빨리 먹어.
밥도야?
사진 찍어 친구들한테 보내줘 보라.
밥줘?
음.
배부른가 봐.
너 그거 다 안 먹고 내일 학교 가면 동생 된다 너.
즉, 저거 증거, 증거물로 가져가야지.
친
친구들한테 보내주, 보내주면 친구 거 아니야.
오빠, 더 먹어. 먹어.
왜?
증거,
배불러요.
배가 불러?
네.
증거물을 친구들한테 딱 보여줘야지. 카메라 딱 무는 거, 그래야지 딱 친구로 인정해주지. 근데 안 묵은 거 딱 보내주면은
똑바로 앉아.
동생 될 거다.
지금이 아홉 살인데 또 먹, 떡국을 먹으면 네 살이
아니, 그거 다 먹어야지 아홉 살 되지. 너 지금 그거 다 안 먹어서 음, 여덟 살 반밖에 안 돼.
다 안 먹으면은 여덟 살 반밖에 안 돼.
음,
빨리 먹어.
요걸 증거물로 무는 걸, 다 무는 걸 찍어가지고 줘야지.
거짓말.
진짜야.
그러고 그릇까지 먹이줘 이렇게. 아빠 보고 찍으라고.
삼촌은 다 먹고 또 먹잖아.
음.
거짓말.
아,
친구들도 두 그릇 먹었다 그래. 삼촌도 두 그릇 먹잖아.
내일 저기 <clears throat> 아인이한테 하율이 떡국 안 먹었다 그래.
저,
거짓말.
너 아인이한테 누나라 그래 내일. 알았지?
그래.
거짓말.
그래, 누나라, 내일 누나라 그래야 되겠네.
응, 누나라 그래 아인이한테.
요거, 요거 딱 찍어야 보여, 보여줄 건데 지금 찍고 있는데.
아하, 그만해.
그럼 그거 빨리 먹어.
왜 나만 괴롭혀, 얘. 나 아파.
빨리 먹어. 빨리 먹어.
빨리 먹어야지, 그니까. 조금밖에 안 남았구만.